네, 안녕하세요. 코인정보국 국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십사 분입니다. 자, 저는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바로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수이, 유엑스링크, 블러, 에이브, 스택스, 앱토스 등등 보시다시피 전부 큰 수익 중이죠. 특히 최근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셀로와 앱토스 보시다시피 정확하게 딱 하루 만에 급등 나왔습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조차 못하는 유튜버들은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코앞으로 다가온 기회의 불장에서 이러한 폭발적인 수익들 싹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아크입니다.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보다 빠르게 저와 함께 저점에서 매집해둔 거 보이시죠? 현재 추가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아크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네 시간 봉 차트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재 구월 십구일 저점을 기준으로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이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단기 주요 매물대 부근이 저항대로 작용하면서 해당 주요 매물대와 아래쪽 추세선 사이에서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이 반복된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중간중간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기 위해서 수차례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캔들의 몸통이 지금 해당 주요 매물대 위쪽으로 완벽하게 안착해준 모습을 지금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심지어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모든 이동 평균선들 또한 매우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어 현재 아크의 상승 추세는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구월 중순이 넘어가면서 폭발적인 매수 거래량들이 이렇게 들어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하락으로 인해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은 수준이고요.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앞으로의 추가 상승이 나올 때 밑거름이 되어줄 매수 거래량은 충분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저항으로 작용하던 단기 주요 매물대 돌파에 성공한 아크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바로 다음 주요 매물대 천이백오십 원까지 단기간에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보시다시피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보시다시피 수이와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단기 폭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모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영상 시청하신 지금 조금 더 고민하지 말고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러한 급등 수익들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들은 계속 나고 있는데요. 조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러한 수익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